응. 짐이 잔뜩 싣고 갑니다. <laughs> 귀엽네.
야,
귀여워, 귀여워. 뭐?
아빠 총각 때 너 부모들 다 손잡고 입장시켜줬어.
몇 년 전인데 그게 지금.
그게 지금 벌써 삼십 몇 년.
<laughs>
그 시대에 도대체 다음 주
예쁘다, 엄마. 얘는 여기에서 확대를 이렇게 하면 화질이 깨진다고. 어, 깜짝이야.
저희 제가
네네.
분위기 있게 부케 한번. 아, 예뻐라. 네, 찍고 나가시면 돼요. 남자분이 안으로 키가 크시죠? 아, 남자분이 안으로. 키가 크니까. 좋습니다. 아버님 주먹 한번 여기다 놓을까요? 좋습니다. 어머님 공수. 네. 네. 마지막 박수 한번 칠게요. 축하해. 신랑 신부님 보시면서, 신부님 보시면서. 네, 신랑님 그대로 나가셔도 되시고 그대로 한번 볼게요. 신부님 보시고 덕담 한 말씀 할게요. 아버님 한 번만.
뭘, 뭘, 뭘.
아버님도 손 한번 잡고.
아,
잠시만요, 신랑님.
잘 살아.
덕담.
많이 찍어 얘들아.
많이 찍어?
그냥 한 번만 찍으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웃어주시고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결혼 반지 한 번 이렇게 자랑하는 거야. 친구들, 그렇죠. 그거 한번 찍을게요. 아, 어, 네네네네. 신부 조금만 더 위로 올릴까요? 어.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여기 잘해야지, 지원아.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우리 박수 한번 칠게요.
할머니.
당겨볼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나연아 들어와 들어와. 나연아.
우리 엄마 아빠나 찍어줘.
긴장을 좀 해야 되는데 난 지금 갈수록 신이 나는 것 같아.
그죠? 우리 입장 전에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할게요. 지금의 심정은?
지금의 심정은 아 오늘 끝난다, 행복하다.
그러면 신랑님에게 한마디.
신랑에게요. 앞으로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삽시다. 잘 삽시다.
그래, 마지막만 잘. 그 이거 파트 이후로 무너지는데요.
버진로드 옆에 이, 이 꽃이랑 있거든?
화장이 있어. 그거 깨면 안 돼.
깨면
뭐야, 나 안무를 까먹었잖아.
남편 대령. 준비할 때 멘트를 틀어.
아,
그니까 이런 거라도 잘라낸다. 맞아. 그래 언니 그런 거 하면 안 돼?
여기 여기 여기서 해 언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서 한번 잠깐 멈춰서 해줘. 그렇지. 와, 그럼 다시 가.
춤은 이게 마지막일 수 있어, 언니.
왜?
왜?
언니 집에, 언니 집에.
마지막 공연.
끝. 내가 그거 축구해서 올게. 끝.
입장.
어, 재밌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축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문에 새 설레는데 이제는 솔직히 말해, 이제는 솔직히 말해, 네, 꽃길만 걷게 해줄게. Yeah, 네 맘에 쏙 들게 할게. 너의 맘 걷게 해줄게. Yeah, 네 맘에 쏙 들게 할게. 항상 널 웃게 해줄게. 미워라 꽃길만 걷게 해줄게.
시며 친자매 같은 사이라고 합니다. 큰 박수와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박수로 리듬을 맞춰볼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슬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지나면 안 슬퍼.
하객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춤출 땐 안 슬펐어. 안 한다며.
신랑 신부.
아이고. 음, 너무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순서입니다.
춤출 땐 안 슬펐어. 춤출 땐 그냥 창피했을 뿐. 슬프잖아요.
오늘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이제 두 사람이 다정히 팔짱을 끼고서 둘의 인생이 하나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찬 박수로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축복한다. 신랑 신부 행진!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다.
네, 이것으로써 신랑 조장훈 군과 신부 김소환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주인공들을 대신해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기다리신 후 함께 기념사진 촬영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울었어. 아이고. 슬픈데 어떡해요. 춤출 때 안 슬펐는데 너무 슬퍼. 결혼 안 했으면 좋겠다. 슬퍼. 처음에 꽃송 저거 부르, 노래 부르시는데 꽃길만 보면 너무 눈물 나서 아이한테 너무 슬퍼. <laughs> 근데 나 춤추러 나가서 안, 안 슬펐거든. 창피했는데.
근데 옆에서 김소영 오여. 아이 망쳤네. 아이 망쳤네.
슬픈 걸
어 맞아. 언니는 안 우는데 얘가 너무 울어. 왜 이렇게 눈물이 나요?
몰라.
어, 왜 이렇게 눈물이 나요?
너무 슬펐어. 언니 얼굴 보는데 왜 이렇게 슬퍼? 안 좋아요.
김소영 씨.
슬퍼서 못하겠어.
김, 김소영 씨.
소영아, 나 진짜 얼빡 안 하고 싶었는데 네가 그냥 앞에 있는 거다.
얼굴.
이제 결혼 못 시켜. 슬퍼서.
나, 나 팔 떨어져.
나 안 가. 너 이렇게 슬퍼서 결혼해? 못해.
지금은 우는 김소영 씨를 담고 있습니다.
슬퍼요.
잘 찍혔어, 축가하는 거?
어.
삼각대가 하나는 어디 있을까?
저기 안에 숨겨져 있어. 이게 커튼이 쳐져가지고.
짜증나게 하지 마. 아, Tell Me 할 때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없어서.
왜 나 너무, 나, 나 진짜 함박 웃음 찍고 있었는데.
난, 난 내가 안 찍었으면은 소리 확확 질렀어.
아, 그니까. 내가 열심히 지르다가 Tell Me 할 때 안 찍혔어.
나 완전 함박 웃음이었는데. 소영이는 안 찍는다. 언니만 찍어.
난 김소영 내가 찍을게.
자, 양가 가족 친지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갑자기 나.
기념 촬영 있습니다.
내가 김소영 찍을게.
양가
지금 완전 only 소원.
응.
<laughs> 내, 내 핸드폰 진짜 완전.
자, 우리 아이들 앞으로, 우리 아이들 앞으로,
나는 김소영.
넌 only 소영이야?
우리 아이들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자, 올라오세요. 자, 제 뒤에 계신 분 옆으로 좀 가세요. 자, 제 뒤에 계신 분들 좀 앞으로 좀 가주세요. 앞으로 좀 가세요. 자, 옆으로 조금씩 가세요. 조금씩 가세요. 조금씩 가세요. 자, 제 뒤에 계신 분 옆으로 오세요. 자, 우리 어머님 내려오세요. 네. 달려갑니다. 하나, 둘. 다시요. 달려갑니다. 하나, 둘. 치 한번 하세요. 김, 하면 치. 김.
뭘 봐야 돼?
사십, 이거 한 시간이나 안 했네?
어, 한 시간.
한 시간 중에 이십 분은 소영 거 맞아?
응. <laughs> 못다 이룬 꿈을 여기서 이루리.
이게 지금 최대야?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최대. 아, 개귀여워.
아, 오늘 머리도 빵끝해서 되게 모찌모찌 같네.
완전. 알지? 그 카메라 뒤에 숨은
Only 소영.
울리 소영캠.
자, 여기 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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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자, 여기 그냥 보세요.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자, 아저씨 보자. 자, 어른들 그냥 보세요.
아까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이모 보자, 이모. 이모님 어디 있나?
여기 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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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자, 하나, 둘, 다시 한 번. 자, 가족 사진 환하게 하나, 둘. 다시 한 번. 어머니만 웃으시면 되겠어요. 그렇지, 앞에 보고. 한 번 더.
카메라 보면 촌스러운 거야, 나이야.
에? 아가씨. 아가씨라고만 했는데 어떻게 대답하세요?
자기가 아가씨라 이거지.
저 아가씨 맞거든요.
소영, 소영 아씨. 소영 아씨.
이 아씨 느낌이야.
어디 갈 건데? 좋아. 가시죠. 카페로. 카페로 가시자고요.
고고싱 해줘.
고고싱.
<laughs>
네, 나와요. 영상이지요. 뒤집어져 있어. 됐다. 수경이 없음. 네, 나와요.
이 카메라는 어떤 걸 담아도 Baby in the middle.